안녕 친구들, 짠짠 제이니예요. 오늘은 겨울의 꽃, 동백꽃을 그려볼까 합니다. 저는 노란색을 엄청 좋아하지만 꽃에는 빨간색이 들어간 게 정말 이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새빨간 동백꽃을 그려보려 합니다. 그럼 추위에 강한 꽃, 동백꽃을 그리러 가볼까요? 고! 스케치부터 호다닥 해볼게요. 동백꽃은 중간에 꽃술이 성냥개비를 막 이렇게 모아둔 모양이에요. 일단 동그라미를 하나 그리고 이런 마시멜로우 같은 그런 느낌의 원기둥을 하나 그려줄게요. 그리고 이 주변에 꽃잎을 그려줄 거예요. 옆에다가 이것보다 살짝 옆에 보고 있는 동백꽃을 하나 더 그려줄게요. 남은 잎을 그려줄게요. 그리고 다른 꽃들과 다르게 동백꽃은 줄기가 나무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줄기도 같이 그려줄게요. 여기 꽃술 있는 곳에 동그라미를 여러 개 그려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일자로 이렇게 쭉쭉쭉쭉 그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하면 동백꽃 완성! 동백꽃 한번 따볼게요. 자, 이제 지워봅시다. 오늘은 오랜만에 매직으로 색칠할 거예요. 빨간색, 노란색, 파란색, 고동색 이렇게 네 가지 색깔로 색칠해보도록 할게요.
짜잔! 이렇게 다 완성해보았습니다. 엄청 엄청 이쁘죠? 자, 오늘 제이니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우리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